제주 서귀포에 있는 강정동입니다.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면 해군기지가 나옵니다. 강정마을에 해군기지를 짓기로 결정한 게 이천칠 년이었죠. 구럼비 바위가 쫙 깔린 정말 아름다운 해변이었는데 그 바위를 폭파하고 항구를 짓는다고 하니까 반대가 정말 심했죠. 해군기지가 준공된 게 이천십육 년 이월입니다. 그런데 이천십구 년 십일월 현재까지도 시위대는 여전히 도로가 한켠에 자리를 잡고 이렇게 천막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전 궁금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. 전국이 떠들썩할 정도의 반대 시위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군항 건설을 강행했었죠. 그러면서 강조했던 게 있습니다. 여긴 그냥 해군 기지만 있는 게 아니라 크루즈항도 같이 있는 민군복합형 관광미항이라는 게 정부의 설명이었잖아요. 저는 그 크루즈항이 얼마나 잘 운영되고 있는지 그게 궁금했습니다. 직접 와서 보니까요, 우선 첫인상은 건물은 잘 지었다, 그런데 너무 한가해 보인다 라는 겁니다. 강정 크루즈항이 준공된 건 이천십팔 년 오월입니다. 보도를 찾아보니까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 삼월에 첫 크루즈 관광객을 맞이했더라고요. 참 답답한 건 그 이후에 강정항을 찾은 크루즈 선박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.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고요. 이렇다 보니까 강정 크루즈항의 문제점을 비판하는 지역 언론의 보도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좀 잘했으면 이런 아쉬움이 너무 큰데요. 그 이유는 강정마을의 그 아름답던 경관을 이렇게 인위적으로 다 바꿔가면서 만든 항구가 바로 이곳이기 때문입니다. 군사 항구를 지은 건 국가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으니까 그렇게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런데 민항까지 짓기로 했던 거잖아요. 수요 예측을 당시에 해보기나 했던 건지 궁금합니다. 항구에 배가 이렇게 없으면 어떡합니까? 또 주변 관리도 문제입니다. 카메라로 찍지는 않았지만은요, 방파제 주변에 쓰레기가 여기저기 있더라고요. 낚시하는 사람들이 버리고 간 모양입니다. 이래가지고는 내국인 관광객도 여길 찾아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언론 보도를 보니까 강정 크루즈항을 짓는데 들어간 돈이 육백일억 원입니다. 이 많은 돈으로 다른 걸 했으면 어땠을까? 네, 다음에 강정마을을 찾았을 때는요, 이런 생각이 나지 않을 만큼 좀 잘 운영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